다음으로는 한국천문연구원의 황정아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황정아 박사님께서는 2003년부터 이미 과학기술위성 1호의 우주물리 탑재체부터 시작하셔서 최근 우리나라가 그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2차 발사에 마침내 성공했죠. 이 20여 년 동안 선두주자로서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 7대 우주 강국으로 진입을 했죠. 이번 성공으로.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는 달을 향해서 더 넘어서 어떻게 나갈지 한국천문연구원의 황정아 박사님께 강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일하고 있는 황정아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금 폴윤 교수님께서 나사에서 하고 있는 우주 탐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쉽고 재미있게. 저는 대한민국이 현재 어디에 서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우리나라는 우주를 어디까지 가봤을까? 지금 첫 페이지에 보이고 있는 그림은 이미지인데요. 제가 현재 만들고 있는 인공위성입니다. 인공위성 4기가 발사 준비가 끝났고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에 발사 예정으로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없었다면 소유즈 2로 러시아에서 발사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올해 말에. 그러나 <laughs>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어쩌면 더 잘 되었을지도 모르는데 2023년 상반기에 누리호 3차 발사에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인공위성이 실릴 예정입니다. 4개의 인공위성 도요셋 4마리는 내년 상반기에 우리나라의 누리호에 실려서 우주로의 여정을 출발합니다. 우리가 우주로 무엇인가를 보내고자 한다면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우주로 보내줄 무엇인가, 운송수단이죠. 수송체가 필요하고 우주로 보낼 무엇인가, 인공위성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인공위성의 역사는, 인공위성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누리호는 발사체의 이름입니다. 인공위성을 우주로 보내는 로켓의 이름이에요. 21년, 22년에 우리나라 우주에 굉장히 핫한 뉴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연일 아마 우주에 대한 뉴스를 보셨을 텐데 2021년 10월에 누리호 1차 시험 발사가 있었습니다. 10월에. 아마 그때 실시간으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생중계를 제가 KBS에서 했었는데요. KBS에서 발사 생중계를 3시간 동안 했었고요. 라이브로. 네. 그리고 이때는 누리호는 궤도까지 올라갔지만 궤도에 올라간 인공위성 더미는 궤도에 안착하지 못했죠. 그래서 절반의 성공을 이룹니다. 그리고 22년 6월 21일 올해 2차 시험 발사에서 드디어 누리호는 1.5톤 규모의 인공위성을 700km 고도에 올려놓는 데 성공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우주의 뭔가를 지구 저궤도에 올려놓을 정도의 수송 능력을 확보하는 순간이죠.
이 두 가지 뉴스도 중요한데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뉴스는 사실상 이것입니다. 2022년 3월에 우리는 고체 우주 발사체 시험 발사에 성공합니다. 고체 우주 발사체는 연료를 고체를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누리호는 액체를 연료로 사용하는 액체 우주 발사체입니다. 액체와 고체 우주 발사체의 차이는 이 그림에서 보시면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배경이죠. 얘는 지금 바다 위에서 쐈습니다. 바지선 위에서. 굉장히 조그만 면적만 있어도 발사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우주 발사체에 고체 연료와 액체 연료를 썼을 때의 차이점 보시면 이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고체 연료는 통으로 하나의 고체 연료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액체 연료는 내부 구조를 보시면 굉장히 복잡한 화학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내부에 굉장히 복잡한 구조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면 굉장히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뜻이죠. 장시간의 연료 주입 후 장시간 대기가 불가해서 발사 준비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옆에 있는 다른 시설들이 굉장히 시설물들이 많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해내느라고 이렇게 오래 걸렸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고체 우주 발사체의 시험 발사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우주로 갈 수 있는 족쇄 하나가 풀린 셈입니다. 우리는 이제 두 발로 점프할 수 있는, 도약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주에 뭔가를 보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한국이 무슨 노력을 했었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주에 뭔가를 보내려고 한다면 반드시 발사체와 위성체가 필요합니다. 발사체. 처음에는 사운딩 로켓에서 시작하는 과학 로켓과 그리고 누리호라고 불리고 있는 한국형 발사체가 있습니다. 발사체의 역사는 과학 로켓에서 시작하고 위성체의 역사는 혹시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위성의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아시나요? 훌륭하십니다. <laughs> 역시 오늘 모이신 분들은 예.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위성은 1992년에 발사한 우리별 1호입니다. 그 과학위성의 계보를 이어서 과학기술위성 1호, 차세대 소형위성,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4개 인공위성의 이름은 스나이프입니다. 스나이프는 우리나라 말로는 도요새란 뜻이에요. 아주 작은 새죠. 철새. 11월, 12월에 인천 앞바다에 한 달간 머물다 가는 철새의 이름이 도요새입니다. 그리고 태양을 측정하고 있는 태양 코로나그래프, 달에 보낼 CLPS, 아까 보셨던 한미 민간 달 착륙선 탑재체 서비스, 달에 보낼 다누리, 그리고 안타깝지만 아포피스까지 저희가 준비를 했었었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인공위성, 그러니까 과학을 목적으로 하는 인공위성은 플랫폼이 한 100km에서 150km 정도의 소형 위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별 1호, 우리별 2호, 우리별 3호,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소에서 그 계보를 이어가고 있고, 이 위성의 네 번째가 아마 우리별 4호였는데 발사 이후에 이름이 바뀌어서 과학기술위성 1호가 되었고, 제가 여기서부터 위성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과학기술위성 1호의 과학 목적은 오로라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아름다운 오로라를 보면서 경이로운 순간을 보고 계실 때 저희는 무엇이 그 오로라를 만들고 있는지, 왜? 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탑재체를 설계합니다. 아름다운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 버킷리스트에 오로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 오로라를 상공을 지나고 있는 인공위성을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4개의 인공위성이 오로라 위를 지나가면서 어느 조건에서 오로라가 생기고 어떤 조건에서 태양활동의 지자기 폭풍이 오로라를 만드는 데 영향을 미치는지 등등등, 대기나 전리권에서 어떤 현상이 전파 신호의 잡음을 만들 것인지 등등을 측정하는 관측기를 설계하고 만드는 일을 합니다. 이번에 만든 인공위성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기인데 그리고 좀 작아요. 아까 보셨던 우리별 시리즈 과학기술 위성의 몸무게가 약 100에서 150kg 정도의 소형 위성입니다. 최근에 우주 분야의 가장 큰 핫한 키워드라고 그러면 New Space라고 하는데, New Space의 키워드를 달리 말하면 더 작게, 더 싸게, 더 빠르게, 더 좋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있는 4개의 인공위성은 몸무게가 10kg도 되지 않아요. 몸무게 7.93kg밖에 되지 않습니다. 몸무게 7.9kg짜리 인공위성 하나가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150kg짜리 인공위성이 하는 성능을 모조리 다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더 작은 비용으로, 더 빨리. 이걸 New Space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 제가 만든 인공위성은 위성이 작아요. 도요새는 몸무게 300g 정도밖에 되지 않은 작은 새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몸무게가 작아졌으니까 10분의 1로 작아지면 제작 비용이 작게 들겠죠? 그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군집 비행이 가능해집니다. 군집 비행을 하면서 이번 제가 만들고 있는 도요새 위성 프로젝트가 혁신적이라고 할 것은 편대 비행을 시도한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 규모의 인공위성이 정확하게 대오를 유지하면서 날아갈 거예요. 우주에서. 이런 시도는 지금까지 세계에서 해본 적이 없는 시도입니다. 초소형 위성, 군집 위성, 저희 도요셋은 4개의 똑같은 인공위성, 똑같은 탑재체들을 설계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행 모델의 개발이 완료되었고요. 4개의 인공위성은 순수 우리나라 말로도 이름을 붙였죠. 별명입니다. 가람, 나래, 다솔, 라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애칭을 붙여줘야 이게 또 이름이 애정을 가지게 됩니다. 이 비행 모델은 지금 한국천문연구원의 청정실에 아주 귀한 몸이기 때문에 잘 보관이 되어 있고 발사 준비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 인공위성이 정확한 편대 비행 우주에서를 시도하면, 이게 성공한다면 국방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국방 쪽과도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국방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작은 위성을 여러 개를 한꺼번에 편대를 유지하면서 재방문 주기를 줄이면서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어디에 제일 좋을까요? 정찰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저희가 설계하고 있는 또 다른 위성 프로젝트는 스페이스 스캐너입니다. 위성을 이번에는 더 많이 만들 거예요. 이번에 4기가 정확하게 종대 편대와 횡대 편대를 이루는데 성공한다면 그 다음에는 12대, 그 다음에는 32대, 그 다음에 52대가 정확하게 대오를 이루면서 날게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많은 기술이 필요해요. 위성과 위성 간의 거리를 정확하게 제어하는 기술은 지금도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이용하면 현재 나와 있는 다른 정찰 위성들과 함께 자기가 원하는 지형을 훨씬 더 자세히, 더 빈번하게, 더 고해상도로 볼 수 있게 되죠. 실제로 이런 시도를 많은 민간 기업들에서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플래닛 랩도 하고 있고 스카이박스도 하고 있고, 만약에 우리나라가 제일 관심 있게 생각하고 있는 북한의 핵실험 현장에서 플루토늄이나 우라늄이 지금 현재 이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옮겨갔다면 그 지점을 굉장히 자주 정확하게 보는 일이 중요해지겠죠, 우리로서는. 지구의 저궤도 위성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을 궤도 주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구 저궤도 위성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겠죠. 궤도 주기는 보통 90분에서 100분 정도가 되는데요. 약 100분. 만약에 위성이 한 대라면 아까 봤던 그 현상을 다시 보기 위해서 거기까지 가는데 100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위성이 4개면 등 간격으로 앞으로 나란히 종대 편대를 해서 4개가 나란히 갈 수 있다면 25분에 한 대씩 그 위치를 방문할 수 있게 됩니다. 100대면 1분에 한 대씩 볼 수 있겠죠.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현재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위성들이 올해 초에 발사했다가 매해 굉장히 많이 발사하고 있는데 제 궤도에 안착하지 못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게 태양에서 발생했던 태양 폭발 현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자기 폭풍 현상 때문에 일어난 대기밀도 증가 현상 때문이었는데 어쨌든 태양을 가까이서 관측하고 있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태양을 관측하는 태양 코로나그래프도 현재 만들고 있고요. 미국 나사에서 한국천문연구원의 제작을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해서 현재 만들고 있고 2024년에 국제우주정거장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우주개발 중장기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우주개발 1992년에 우리별 1호에서 시작해서 현재 22년 누리호의 2차 시험 발사 성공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달이죠. 우리나라의 다음 타겟은 달입니다. 아르테미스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 번째, 다시 한번 사람을 달에 보내겠다는 유인 달 탐사 미션입니다. 유인 달 탐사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들이 필요한데 그중에서 우리는, 한국은 어떻게 기여를 할 것인가? 대한민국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가 8월에 발사되었고 올해 12월에 지구 달 궤도에 안착합니다. 6개의 과학 탑재체를 싣고 있고 달까지 가는데 4.5개월 정도가 걸릴 예정입니다. 다누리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심우주 관측 안테나, 여기 지상 안테나를 구축했다는 거죠. 경기도 여주에 35m짜리 DC 안테나를 설치합니다. 멀리 가면 갈수록 우리는 더 큰 안테나가 필요해요. 그리고 달에 보낼 탑재체, 달에 상을 차려놓고 거기다가 탑재체를 보낼 거고, 한국천문연구원이 만들고 있는 4개의 탑재체가 달에 보내질 예정이 있습니다. 23년, 24년에 발사할 거고요. 그리고 소행성 아포피스. 소행성 아포피스가 2029년 4월에 지구의 정지궤도 안까지 들어옵니다. 이렇게까지 큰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한 소행성이 이렇게 지구 가까이 들어오는 일은 2만 년에 한 번 정도 있을 만한 정도의 이벤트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였죠. 이걸 해보고자 했으나 안타깝게 이번에는 예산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한테는 차선책이 늘 있죠. 다음 소행성을 찾을 거예요. 그리고 L4, 가운데 있는 게 태양이고 지구, 태양과 지구 사이에 서로 잡아당기는 중력이 서로 안정되는 지점을 라그랑주 포인트라고 이야기합니다. 라그랑주 포인트는 모든 행성들 사이에 존재하고 5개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 태양 지구 사이에 있는 게 L1이고 지구 뒤에 있는 게 L2, 태양 뒤에 있는 게 L3, 현재 비어있는 땅은 L4하고 L5 뿐입니다. L5는 영국의 우주청이 이미 기획을 하고 있고 곧 출격합니다. L4가 비어있고 L4에 보낼 우주 관측 위성을 한국천문연구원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대한민국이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황정아 박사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황정아 박사님께서 발표해 주신 내용은 첫 페이지에 본인 소개가 가장 상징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모든 경력과 또 우리나라의 과학적 탐사를 담은 인공위성을 만드는 물리학자. 이게 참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학생분들도 많이, 고등학생분들도 많이 듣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현재 우리나라가 이공계 기피 현상까지 일어난 마당에 이 멋진 말, 인공위성을 만드는 물리학자 참 좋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내용 짚어주신 중에 왜라는 문제에 답하기 위한 여정을 계속하고 있다. 과학자로서 또 멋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또 토론 시간에 저희가 질의응답을 하고요. 세 번째 연사분을 모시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우주산업이라 하면 그 뭐 우리 일상하고는 별 상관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지금 당장 우리 전화기에 다 박혀 있는 내비게이션, 이거 인공위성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그다음에 아침에 나올 때마다 일기예보 볼 때 인공위성이 없으면 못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주산업은 우리 일상에 이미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없으면 오히려 일상이 불편함을 넘어 못 이루어지는 수준이 될 수도 있고요.